여러분, 요즘 K방산 뉴스가 자꾸 눈에 띄는 이유 사실 하나입니다. 또 기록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한국 무기가 이번에도 세계 기준을 다시 썼습니다. 유럽에서 굴러가는 K nine 자주포와 추가 계약이 이어지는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 그리고 미사일 방어 체계까지. 오늘은 국뽕으로 흥분하는 이야기가 아니라 왜 국민들이 이 뉴스에 반응하는지, 왜 세계가 한국 무기를 선택하는지 짧고 정확하게 짚어보겠습니다. 첫 번째, 지금 유럽에서 K nine 자주포는 사실상 표준처럼 쓰이고 있습니다. 특히 폴란드는 한국산 K nine 자주포 이백십이 문을 짧은 기간 안에 모두 인도받았습니다. 이게 왜 중요할까요? 많이 팔아서가 아닙니다. 유럽이 전쟁 이후 가장 민감하게 보는 두 가지 납기와 유지 운용에서 한국이 신뢰를 얻었다는 뜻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장면 하나 더. 노르웨이는 이미 쓰고 있는 케이 나인을 다시 추가로 주문했습니다. 한 번 쓰고 끝이면 추가 계약은 나오지 않습니다. 추가 주문은 성능에 대한 재확인입니다. 두 번째, 국민들 눈에 가장 잘 들어오는 에프에이 오십 전투기입니다. 필리핀은 에프에이 오십을 십이 대 더 도입하는 추가 계약을 체결했고 금액은 약 칠억 달러 규모로 알려졌습니다. 전투기 수출이 왜 특별할까요? 전투기는 기체 하나만 팔아서 끝나는 물건이 아닙니다. 훈련 정비 부품 업그레이드까지 수십 년을 함께 가는 계약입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계속 선택된다는 건 성능만이 아니라 한국 시스템 전체를 신뢰한다는 의미입니다. 세 번째, 요즘 중동과 신흥시장에서 가장 관심이 커진 분야는 방공과 미사일 방어입니다. 한국은 다층 방어 체계를 중심으로 엘샘 관련 전력화와 계약이 계속 언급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은 국민 입장에서 의미가 더 큽니다. 단순 수출이 아니라 기술 자립과 안보 안정감으로 직접 연결되기 때문입니다. 국민들이 왜 이렇게 반응할까? 이제 핵심입니다. 국민들이 이 뉴스에 반응하는 이유는 단순히 자랑하고 싶어서가 아닙니다. 첫째, 내 세금과 내 기술이 세계에서 통한다는 확인. 이건 자존감의 문제입니다. 둘째, 이건 무기 뉴스가 아니라 일자리와 수출의 뉴스입니다. 방산은 한 번 납품하고 끝나는 산업이 아닙니다. 정비 부품 성능 개량이 수십 년간 이어집니다. 셋째, 안보 심리입니다. 한국은 안보가 뉴스가 아니라 현실인 나라입니다. 우리가 만든 체계가 성장할수록 국민은 심리적으로 더 안전해집니다. 왜 세계는 한국 무기를 고를까? 이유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속도입니다. 요즘 방산 시장에서는 좋은 무기보다 빨리 오는 무기가 더 중요해졌습니다. 한국은 생산과 납기에서 확실한 강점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둘째, 가격 대비 성능입니다. 가성비라는 말이 가볍게 들릴 수 있지만 방산에서는 국가 재정과 직결되는 핵심 요소입니다. 한국 무기는 비용 대비 성능과 운용 효율이 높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셋째, 패키지 능력입니다. 무기는 하나만 팔아서는 제대로 굴러가지 않습니다. 훈련 정비 부품 운영 노하우까지 묶어서 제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에프에이 오십이 계속 선택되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마무리 정리하겠습니다. K방산. 이건 단순한 무기 자랑이 아닙니다. 한국 산업 전체에 대한 신뢰가 쌓이고 있다는 신호입니다. 여러분은 어떤 무기가 가장 인상적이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무기별로 더 깊게 풀어보겠습니다.